아니, 대표님.
아이고, 예. 아이고, 내가 영상에서 보였던 것 같아요.
아니, 저도 성남시장 하실 때
예.
용하는 힘에서.
아이, 괜찮습니다. 세상에 벌어진 일에 비하면.
네. 대표님, 손 한번 만져보실게요. 대표님, 한명훈 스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요. 정의의 길이라면 가시밭길이나 고난의 칼날 위에 서라고 말씀하신 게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대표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야단법석, 그리고 국민들의 바람은 칼날 위에 서시지 마시고 칼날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은 말씀이네요.
강한 칼날이 돼주셔야,
편하게 안 네,
예, 파사현정의 칼날이 돼주셔야 우리 국민들 구해주실 수 있어요. 이제 그만 몸 상하시면 안 되잖아요. 국민의 칼날이고 국민의 파사현정검인데 이제 그만 단식 멈추시고 우리 국민들의 반야의 검, 파사현정의 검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몸조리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국민들이 대표님을 반야의 검으로 써먹지요. 부러지시거나 망나면 안 됩니다. 그 청기 유지해 주셔야 돼요. 그러려면은 법당 잘 지키셔야 됩니다. 법제 잘 지켜서 그 청기로, 그 지혜로 우리 국민들의 반야의 검이 되주세요.
네.
같이 오신 분들?
네, 여기 야단법석 식구들입니다. 굽는 건 우리 스님들이 훨씬 더 잘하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잘하는 전문 분야는 저희들한테 단식은 맡겨주시고, 이제 대표님 잘하시는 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대표님 때문에 스님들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. 내일부터 동조단식 하신답니다.
제 고맙습니다.
예, 여기 꼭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
할게요.
예.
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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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대표님 같이 합동하겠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
힘내십시오. 수고하십시오.
또 지금 오실 분 있나요?